동네 사람들은 고민거리가 생기면 홍반장을 찾아옵니다. 가끔씩 기다려야 할 때도 있지만 홍반장이 결국 해결해주죠. 언제 어디서든 궁금한 걸 알려주는 홍반장. 깐깐하기로 소문난 김씨 할아버지도 홍반장이라면 믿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동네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우리 동네 홍반장. 홍반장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아, 제가 평소에 뉴스랑 신문을 챙겨보는 편이어서요.
척척박사 홍반장의 비밀, 정부 부처 온라인 서비스. 언제 어디서나 대한민국 정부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방법. 모든 부처의 다양한 정책을 정부 부처 온라인 서비스에서 만나보세요. SNS를 사용하신다면 정부 부처 SNS도 이용해보세요.